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KCS입니다. 자, KCS 우리가 지금 양자 관련 키워드로 좀 많이 알고 계신데 일단 기사 먼저 같이 보실게요. 자, KCS 이거는 과거입니다. 과거부터 제가 양자암호였기 때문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SKT 양자암호 제품 출시의 상한가, 그쵸? 그리고 최근 거 요거죠. 양자 컴퓨터 관련주 상승세 계속 KCS 1년 내 최고가 뭐 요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자, 지금 양자 관련 키워드 상당히 나쁘지 않죠. 상당히 좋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엄청나게 좀 각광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일단 제가 말씀드릴 건 어떤 거냐면 KCS 같은 경우에는 요 개별적인 이슈가 따로 있습니다. 일단 양자를 좀 적어 놓을게요. 양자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개별 이슈가 좀 따로 있는 상태인데 이게 규모가 더 커요. 초대형 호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양자 플러스 알파로 시너지 효과를 내서 엄청나게 폭등을 하겠죠. 그죠? 지금 메이저 측에서 제시하고 있는 가격대가 얼마죠? 당연히 모르시죠. 4만원대입니다. 4만원대 여러분들. 메이저 측에서 제시한 금액대가 4만원이에요. 4만원. 적정가를. 그럼 몇 배입니까, 여러분 지금? 거의 한 3배죠. 3배 가까이 되는데 왜 그럴까요? 이 이슈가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올라가든 말든 그냥 매수를 때리는 거예요. 오히려 양자 관련 키워드가 더 나와버리니까 단타하기도 쉽네? 외인기관이 단타를 쳐요. 어차피 오르는 주식이니까. 자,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전혀 모르실 거고, 자, 양자 관련 플러스 요거 같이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어떤 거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개별적인 이슈라고. 아, 일단 먼저 공유를 드릴 건데, 자, 제가 공유를 안 드렸네요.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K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양자 좋아요. 왜 그러면 이게 윌로우죠. 구글에서 윌로우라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을 했는데 이게 기존의 슈퍼컴퓨터의 연산의 30조 배? 뭐 대충 이 이상입니다. 원래는 10자예요. 10자 우리나라 말로 어마무시하게 그냥 빠른 겁니다. 어마무시하게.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내일이죠. 요것도 이제 기획되어 있어요. CES 2025 요거 내일입니다. 원래는 1월 7일인데 라스베가스 시간으로 하면은 그쵸, 내일입니다. 라스베가스는 오늘 1월 6일, 우리는 하루 빠르기 때문에 1월 7일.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정보들도 다 맞아요. 하지만 자, 보세요. 다른 양자 관련주는 가는데 왜 얘는 안 갈까? 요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 팔고 다른 양자 관련주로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얘가 갑자기 막 급등이 나와요. 뭐야 이거? 개별적인 이슈를 달고.
그럼 여러분들 속이 탈까요, 안 탈까요? 타시겠죠. 그죠? 자, 그리고 양자 관련 뉴스만 알고 있다가 뜬금포로 이게 나왔는데 이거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렇게 생각하실 거죠. 그죠? 그런데 가격은 어디까지 가죠? 3만원대 막 돌파를 합니다. 그제서야 사겠다고 해요. 늦었죠. 그쵸? 그래서 제가 요거를 미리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냥 무난하게 갈 거 아니에요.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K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